후, 셋, 후, 무릎 안 닿아요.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한 번 더 후 해주셨으면 버틸게요. 하나, 둘, 셋, 위로 키 커지듯이 끌고 들어오세요. 엉덩이로 눌러내면서 반대쪽 넘어갈게요.
원장님, 토크쇼 마지막 화 게스트로 나오실래요?
왜 마지막 화 중간에?
중간에요?
중간에. 바로 약간 어 주의력 살짝 떨어질 때.
아, 주의력 살짝 떨어질 때.
아니 뭐 나가서 무슨 얘기해? 민자랑 같이 나갈까? 현우 씨 욕하면 되는 거잖아.
네?
어, 현우 씨 욕하면 되는 거야.
아, 미담이 아니라 욕으로 가는 거예요?
에이, 미담은 미담은 관심 없지.
<laughs> 저 미담인 줄 알았는데.
어떻게든 욕 만들어서라도.
안녕하세요, 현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성수에 있는 팝업 스토어 행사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헤어 메이크업을 다 지금 완성했고, 그다음 이제 행사장 가기 전에 향수를 한번 뿌려볼까 합니다. 제가 평소에 스케줄이 있을 때마다 그날의 어떤 행사장의 분위기나 아니면 저의 기분에 따라서 매일 다른 향수를 사용해 주는데, 요즘 제가 사용하는 향수는 쏟아지듯 내리는 비라는 뜻을 가진 플르부아라는 브랜드의 향수를 뿌려볼까 합니다. 이게 올리브영에서 선 런칭된 제품인데 삼십 밀리리터로 적당한 사이즈라 휴대성이 좋아서 가지고 다니면서 간편하게 소지하기도 좋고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용량이 삼십 밀리리터라서 여행할 때 가져가기도 좋고요. 지금 플르부아의 네 가지 향수를 가지고 있는데, 크리미한 머스크 향이 더해진 플로럴 계열의 플로럴 머스크, 소나기가 지나간 자연의 향인 Morning Soil, 히노키 나무에 둘러싸인 숲의 향을 표현한 히노키 레더, 생화 장미와 스모키한 우디향의 로즈 우드까지 가지고 있어요. 오늘, 오늘 뭔가 팝업과는 이 플로럴 머스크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플로럴 머스크를 뿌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향수를 뿌릴 때 약간 이렇게 옷에도 뿌려주고, 아, 향 진짜 좋아. 항상 뿌릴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맥박이 뛰는 곳에도 좀 뿌려줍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플르부아 향수가 오월 일일에서 오월 삼십일일까지 올리브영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향수 기획 세트를 출시하였는데 무려 이십 퍼센트 할인된 삼만 사천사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 그다음에 향수 기획 세트에는 향수 이 밀리리터와 그 다음에 한정 수량으로 손거울까지 포함된 패키지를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오월이고 선물 시즌 다가오는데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에 자연의 향을 오래도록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플르부아의 향수들을 여러분들께 좀 추천해드리고 싶더라고요. 네, 제가 향수까지도 뿌렸으니 팝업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봐요. 오늘 이제 스케줄을 끝나고 석촌호수에 산책을 가려고 합니다. 왜 석촌호수를 가느냐? 바로 지금 석촌호수에 라프라스랑 피카츄가 있기 때문이에요. <laughs> 이 복장으로 가는 거는 조금 too much 할 수가 있어서 옷을 좀 편하게 갈아입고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갈아입을 옷은 코닥 어패럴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코닥 어패럴은 필름과 카메라의 상징적인 미국의 대표 브랜드 코닥의 헤리티지를 담은 라이프스타일 웨어 브랜드이고, 제가 입으려는 게 크로마 브리즈 반팔 후드 아노락과 사 부 반바지 세트인데, 냉감 원사를 사용한 제품이라 부드러운 터치감과 굉장히 가볍고 시원한 제품인데요. 여름에 입기가 좋고 데일리 웨어로 아니면은 여행 웨어로 입기가 좋은데 커플룩으로 활용하기에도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또 행사나 촬영 때 구두를 많이 신거든요. 그래서 발이 아플 때가 많은데 스케줄이 끝나고 자유롭게 걸을 때는 이렇게 차에 놔둔 브리즈 샌들로 자주 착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코닥 어패럴의 이천이십사 년 스프링 서머 신상으로 푹신한 착화감과 통기성까지 우수해서 집 앞에 산책 나갈 때나 휴가 때까지도 다양하게 착용이 가능하고, 여기 앞을 보시면 toe 부분이 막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늦봄부터 초가을까지도, 그리고 양말과 함께 착용해도 좋습니다. 짜잔! 옷을 오늘 갈아입었습니다. 진짜 옷이 너무 편해요. 게다가 이게 입은 듯 안 입은 듯 되게 가볍고, 이게 핏이나 디자인적인 요소도 보면 너무 예쁘죠? 굉장히 가볍고 푹신하고 발도 편하고, 게다가 지비츠로 이렇게 나만의 커스텀이 가능하다는 사실. 지비츠 하나만으로도 코닥 어패럴의 브리즈 샌들이 진짜 너무 예뻐지는 것 같아요. 그죠? 봐요 봐요. 이 나무 찍는데 진짜 저렇게 진심이에요.
어, 경록이 <laughs> 배경화면이다 그랬는데 아까.
<laughs> 아까 재밌었죠?
맞아.
약간 <laughs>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찍었습니다.
<laughs>
나머지는 이제 현우 인스타에서 확인해 주세요.
인스타에서?
뭐랄까 에너지들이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요. 어.
어, 맞아. 아, 나는 오늘 처음으로 우리 그 팀 회식을 하는데 너무 좋은 거야.
예. 음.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우리 하, 할 것도 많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할 거 많은데. 근데 차, 저랑 브이로그, 그 브이로그는 처음 찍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게 말하는 게 어렵네요.
네. <laughs> 그런가요?
굉장히 어렵네요.
우리 또 그럼 만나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